탐리스. 우, 야, 멋있게 생겼다잉. 왜 이빨 되게 무섭다. 와우. 오, 에이스번 되는데. 와, 얘 움직임 봐. <laughs> 둥둥 떠다닌다. 진짜 다이맥스 움직임인데? 오, 덩치가 너무 커졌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미 영상 보신 분들 계시겠죠? 어제 거대화의 수수께끼 1단계는 끝냈어요. 제가 지금 2단계를 진행 중인데 요게 문제가 하나 생겼습니다. 나이언틱 X 거대하게 가자 스페셜 리서치가 초기화되는 문제가 있다. 초기화가 된다는 게 1단계로 돌아가는 건 아니고 1단계였으면 1단계 처음이고 2단계였으면 2단계 처음으로 돌아가는 그러한 문제가 현재 있다고 합니다. 다이맥스 파워스포, 이게 제가 어제 700을 모으고 멈췄어야 되는데 800을 넘기는 바람에 1000을 못 모았거든요. 오늘 1000을 넘길 거고요. 그러면 우르가 한 마리 나오겠죠? 그리고 나서 오늘 1000까지 또 모아볼 거예요. 왜 1000을 모으냐? 스페셜 리서치 보면 max particle을 1000개 모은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요걸 오늘 깰 겁니다. 오케이, 도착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이거 어제 있었나? 씨앗? 내일 또 모으러 오세요. 뻥. 120 들어왔죠? 제가 얼마나 갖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제 1080이 돼버렸어요. 1000 넘었죠? 그래서 이제 윌로우 박사님이 나왔습니다. 대단해, 파티클을 모으다니 라면서 우르 퐁퐁퐁. 289? 왠지 300 정도는 돼야 좀 고개체일 것 같은 느낌인데. 일단 파인 슥슥슥슥 몬스터볼 강화 슈. 진짜 멀리 날아간다. <laughs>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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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카. 지금 240 모았으니까 좀 더 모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친구 개체는 뭔가 살짝 아쉬운 친구. max 기술 하나 배워야 되거든요. 다이맥스 눌러서 다이월을 한번 배워볼까요? 오케이. 뾰롱. Yes. Particle이 안 떠있으면 들린 곳 아니냐. 그게 어제는 그랬는데 제가 어제 이걸 지나갔거든요. 이 코스로 갔었는데 좀 이상해서요. 이 코스로 갔었기 때문에 아마 분명히 방문을 했었을 텐데. 만약에 100이 들어오면 어제 들렸던 곳이에요. 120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한 번도 들리지 않았던 곳이라는 게 돼요. 5개밖에 안 떴네. 100이다 이거. 100이죠? 네, 어제 들렸던 곳입니다. 그러면 이 옆에 안쪽은 제가 안 들렸던 곳이거든요. 여기 들리면 120 줄 거예요. 가보죠. 아우, 다이맥스 우르 100 떴어요. 쓸데가 없다뇨. 다음 주에 나오는 다이맥스 배틀에 다이맥스 포켓몬 3마리를 써야 돼요. 여기서 또 120, 1020이 됐잖아요. 아, 가질 수 있는 max particle 최대치에 도달해서 안 보인대. 한 번 더 스킬 풀어줘. 오, 받아주고. 오케이, 700 모았으니까 300을 손에 넣어보겠습니다. 305 하면 1040이 됐어요. 어? max 기술 한번 레벨업하기 끝난 거 아니야? 방금 한 건 뭐야 그러면? 갖고 있는 애를 이걸 레벨업을 해주라는 건가? 그런 건가 본데? 아, 네 군데를 더 방문해야 오늘 이 2단계가 끝나는군요.
잠시 후.
아, 이거 뒤편이네. 이거 다 흘라나?
아, 오늘 800 넘었다고 일단 안 들어오는 건 맞는데 방문한 것도 안 쳐주네. 이거 이틀짜리 미션이다.
One day later.
다음 날입니다. 9월 10일 날 max battle이 나오는데 max battle을 하려면 저 max particle이 필요해요. 한 번 참여하는데 800이 든대나 뭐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 근데 확실한 건 아니에요. 아직 나온 건 아니니까. 일단 그렇다라고 하기 때문에 저거 아끼지 마세요. 다이맥스 포켓몬한테 쓰시면 됩니다. 이거 뭐 이제 검색되니까 다이맥스 요쪽 있죠? 다이맥스 있는 쪽 1레벨이라고 써있는 거 누르면 다이맥스 2레벨 가능합니다. 네, 아끼다 똥 드니까 갖고 있는다고 뭐 더 좋은 일 없어요. 그냥 쓰세요. 네, 하루에 1000 모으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다 써버리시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스페셜 리서치를 딱 오늘 1000개 이상을 다 모았다. 더 이상 못 모은다. 그럴 때 이 스페셜 리서치 2단계 요 맨 위에 걸 깨주시면 100을 더 받습니다. 이렇게 되면 1140이 되죠?
Wow.
요런 방법으로 모아주시면 돼요. 그럼 저 스페셜 리서치를 한번 깨볼까요? 탐리스! 우, 야, 멋있게 생겼다잉. 야, 볼 왜 이렇게 빵빵해? 자, 볼 터치해서 강화시키고, 요거 한번 excellent 맞춰보자. 이거 되나? 어림없지. <laughs> 어림없지. 전혀 상관없는 데 맞는데? 이게 멀리 있다고 생각해서 멀리 던지면 <laughs> 저렇게 멀리 맞아요. 여하튼 거대한 다람쥐 한 마리 개. 나쁘진 않은데요? 강화 때려. 바로 써주고 공격력 up! 기술을 그냥 팍팍 풀어주셔도 된다. 예, 상관이 없다. 어차피 내일 또 1000 이상을 모을 테니까. 3단계는 윌로우 박사가 조사 중이래요. 아마도 9월 10일날 풀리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의 중요한 내용, 제가 일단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색이 다른 이상의 꽃 다이맥스, 색이 다른 메타그로스 다이맥스, 요런 거 어떻게 만드는지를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이맥스는 한 마리는 가지고 계셔야 돼요. 태그 있죠? 여기에 태그를 하나 만들어요. 아무 이름으로 상관없습니다. 자, 아무거나 만들었으면 여기다가 다이맥스 되는 포켓몬을 태그를 하나 넣어요. 태그 넣는 방법 혹시 모르시면 알려드릴게요. 피카츄 플러스 모양 눌러서 다이맥스 되는 친구 하나 넣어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포켓몬을 누른 상태에서 메뉴를 눌러서 태그를 눌러서 여기서 선택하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눌러보면 다이맥스 되죠. 다이맥스 되는 포켓몬을 하나 넣고, 그 다음에 다이맥스가 가능한 포켓몬들이 있어요. 데이터가 추가되어 있는 아이들. 대표적인 게 누구냐? 1세대 스타팅 애들, 이상해씨, 파이리, 꼬부기, 얘네부터 진화체까지. 그러면 파이리부터 다이맥스를 시켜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냐? 다이맥스가 되는 친구를 다이맥스를 시켜요.
와우! 여기서 옆으로 넘기면 그 다음 포켓몬이 나오겠죠? 이렇게 파이리가 나와요. 그죠? 자, 다시 아무 일도 없었잖아요 방금. 손가락 딱 튕겨주면 옆으로 딱 넘겨보면 너 왜 안 되니?
뭐지?
자, 다시 자, 탐리스를 빼보자. 태그를 빼. 다이맥스 되는 애를 태그에 넣고 그 다음에 다이맥스 데이터가 추가되어 있는 애들을 태그에 넣었잖아요. 일단 다이맥스를 시키고 옆으로 넘겨보면 이렇게 다이맥스가 돼요. 근데 그 옆엔 안 돼. 풀리죠 바로? 네, 바로 풀려요. 그래서 원하는 포켓몬을 보고 싶다 하시면 태그에서 빼요. 다이맥스하고 우리 고스트를 다이맥스 시켜봅시다. 이렇게. 왜 이빨 되게 무섭다. 예, 이렇게 다이맥스를 시켜볼 수 있다. 그래서 얘 해봤으니까 다른 애 해봐야지 싶으시면 지우고 이 친구 다이맥스 시키고 옆으로 넘겨서 확인! 하면 요렇게. 이번엔 메탕고 한번 해볼게요. 변신! 요렇게. 이번에는 흑자몽입니다. 와우! 여기서 이제 또 하나 재밌는 걸 보여드릴게요. 팬텀을 하나 넣어볼게요. 다이맥스 옆에 친구 다이맥스 안 된 거 같죠? 다시 해보면 커져요. 갑자기 옆에까지 되는데? <laughs> 원래 옆에 애는 안 되는데? <laughs> 내가 새로운 걸 발견했나봐. 뭐지? 원래 그 옆에 애는 안 되는데? 다른 코스튬 넣어보자. 옆에 갑자기 안 되는데요? 방금 얘가 다이맥스 돼서 저도 약간 놀랬거든요? 왜 그러냐면 코스튬 애들이 다이맥스가 안 돼요. 그냥 덩치만 커져요. 원래 이게 정상인데 제가 아까 돼서 놀란 거야 사실. 팬텀 사이즈 보세요 여러분. CP 보이는 데까지 안 올라가잖아요. 근데 다이맥스를 시키면 모습이 이렇게 커져야 되니까 덩치가 저 위에까지 올라가요. CP 있는 데까지. 그죠? 코스튬 애들 원래 다이맥스가 안 돼야 되는데 아까 걔는 왜 된 거야? 굉장히 미스테리하구만. 색이 다른 우르를 한번 태그를 해볼까요? 더 시꺼매졌어. 오, 에이스번 되는데. 와, 얘 움직임 봐. <laughs> 둥둥 떠다닌다. 진짜 다이맥스 움직임인데? 오, 덩치가 너무 커졌어. 거의 풍선맨이에요, 풍선맨. 얍, 너도 움직임이 아우 느려요. 풍선맨이에요. 바로 지금 시도해보시죠 여러분. 됐다. 오, 드디어 드디어 나도 나왔어. 좋았어. 이제 탐리스만 노린다. 개체값 조사.